안녕하세요. 해연유학원 조나단 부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미국에서 좀 특별한 분을 모시고 왔는데요. 미국 미네소타에 위치한 마샬스쿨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캠브리지 네트워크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소연입니다. 캠브리지 네트워크는 2009년 보스톤에 설립된 미국 조기 유학 재단이고요. 현재 저는 미국에서 Global Sales Operation 팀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좀 전에 미국 미네소타주에 위치한 마샬스쿨이라고 했는데, 이 마샬스쿨이 어떤 학교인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마샬스쿨은 미네소타주에 위치한 비종교 boarding school입니다.
음,
비용 대비 학교 시설과 학업 프로그램이 잘 되어 있는 학교이고 국제학생은 8학년부터 지원이 가능합니다. 마샬 하면 기숙사에 대한 내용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음, 음,
신입생은 친목을 위해 2인실 또는 3인실에 배정이 되고 재학생은 1인실을 사용하는 학생이 대부분입니다.
음. 자, 이 우수한 이 마샬스쿨. 그러면 이 마샬스쿨이 위치한 곳이 제가 미네소타 주라고 하는데, 이 미네소타 주가 사실 한국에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조금 더 좀 생소한 지역이긴 하잖아요. 여기가 정확하게 어디 있는지, 그리고 주변 환경이 어떤지 이것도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마샬스쿨은 미니애폴리스와 세인트폴에서 2시간 걸리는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아름다운 호수가 주변에 있어서 학생들은 멋진 경관을 매일 즐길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또한 겨울에 날씨가 추워서 겨울 스포츠가 강한 학교입니다.
음.
겨울에는 눈이 내려서 boarding 학생들은 겨울방학 동안에 개썰매 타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사실 한국에서도 보니까 직항으로 그 미네아폴리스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여기는 물론 이제 한 2시간 정도 더 가긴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어렵게 않게 갈 수 있긴 하겠네요. 네.
네, 맞아요.
네. 자, 마샬 스쿨이 미네소타주에 위치하고 있는 굉장히 훌륭한 boarding school인데 이 학교의 특별한 프로그램이나 특징이 뭐가 있을지 그것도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샬스쿨은 2016년에 신축된 boarding이 있는데요. 학교 건물까지 실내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눈이 오거나 비가 오더라도 boarding 학생들은 불편 없이 교실까지 편안한 복장으로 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미국 현지 학생들과의 활동이 활발해서 국제 학생은 현지 학생과 1대1 매칭을 통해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작년에 마샬 학교의 선생님들께서 한국에 오셨는데요.
네.
제 학생들 부모님을 만나서 각 학생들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에서 학생들과 선생님과의 관계가 아주 돈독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 학교가 사실 boarding school이잖아요. Boarding school이라고 하니까 좀 많이 학교 관리가 좀 잘 될 것 같긴 한데, 기숙사의 특징이나 기숙사에 대해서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마샬 학교의 기숙사는 학교 건물이랑 이어진 on-campus 기숙사입니다.
네.
남녀 학생은 별개의 wing을 사용해서 다른 성별의 학생들이 사용하는 곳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음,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곳은 식당, 자습실, 휴게실입니다.
저녁 6시부터 8시까지는 자습을 해야 하고 성적이 낮으면 이 시간은 의무로 공부를 해야 합니다.
스터디 홀 그 시간인가 봐요. 네.
네, 그리고 그 시간에는 감독 선생님께서 계셔서 도움을 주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뭐 주말이나 아니면 이런 때는 학생들 어떻게 지내나요?
저녁과 주말 행사는 다른 보딩보다 많은 편에 속하고 행사 후에 사진과 영상은 학부모님께 이메일로 전송되고 있습니다.
오. 아무래도 이제 도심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학생들이 주말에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학교에서 좀 특별한 액티비티가 잘 이루어지는가 봐요.
네.
<laughs> 그러면 식사는 어떻게 될까요?
식사의 경우는 일주일 단위로 미리 본인이 먹고 싶은 메뉴를 선택하게 됩니다.
아,
보통 10개의 다른 메뉴가 제공이 되고 음식들은 계약된 주변 식당에서 가져옵니다.
음, 오.
일요일 저녁 식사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당일에 함께 정해서 주문을 해서 먹습니다.
조금 특별한 프로그램이 <laughs> 좀 특별하게 제공이 되긴 하네요.
네.
<laughs> 그러면 이 마샬 보딩 스쿨, 이 기숙학교의 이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그것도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현재 장학금을 제공해서 마샬 학교의 학비와 기숙사비 포함해서 42,230불입니다.
아, 그래요. 사실 현재 미국 물가가 워낙 올라서 대부분의 보딩 스쿨이 뭐 6만, 7만 굉장히 사실 높은데 이 학교 4만 한 2천? 이 정도 되면 굉장히 실속 있는 실용적인 학교이긴 하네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을 좀 하나 할게요. 이 마샬 스쿨은 어떤 학생이 가면 좋을까요?
마샬 스쿨은 어느 정도 공부를 잘 하거나 공부에 의지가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학교입니다.
음. 네. 기숙학교들은 대부분 좀 도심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모든 걸 관리가 잘 되는 학생, 이런 학생이 가면 굉장히 좋긴 하겠네요.
네.
자, 오늘 저희가 미네소타에 위치한 마샬 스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